여러분, 오늘 성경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열 가지 계명 중에 첫 번째가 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계명, 이 첫 번째 계명의 말씀은 모든 계명의 가장 토대가 되는 가장 중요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성경의 율법서에는 육백십삼 개의 계명이 있는데 그 모든 계명을 잘 정리하면 열 개의 계명, 십 계명으로 요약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중에서도 가장 근간이 되는 계명이 어떤 거냐 하면 이 첫 번째 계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 첫 번째 계명이 중요한 계명인 거죠. 모든 일에 항상 이렇게 토대가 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집을 지을 때는 그 집의 토대가 되는 부분이 있고, 또 자동차에는 그 모든 것들을 지탱해주는 뼈대가 되는 부분이 있고, 이게 꼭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 제가 이번에 어디 갔다 왔는데 거기서 이제 건축하시던 분을 만났어요. 근데 그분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자기 집을 볼 때에 꼭 그 토대를 먼저 본다고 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게 어, 기초공사가 부실하면 언젠가 꼭 문제가 되기 때문에 기초가 든든히 서는 게 그게 참 중요합니다. 우리들의 삶에도 그러한 점은 마찬가지가 아닙니까? 우리 눈에 보이는 부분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이 훨씬 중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특별히 우리들의 삶의 방향이나 자세를 결정짓는 부분들은 다른 어떤 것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제대로 알려면 겉을 보지 말고 속을 보라는 그런 이야기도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이 속을 보는 것, 그 안에 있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 앞에 두지 말라 하신 말씀에는, 이 첫 번째 계명에는 여러분 어떤 뜻이 있는 겁니까? 첫째로 이 말씀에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가지고 있었던 잘못된 세계관을 바꾸어 주시려는 그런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담겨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세상을 살아갈 때 가지고 있는 세계관이 참 중요하잖아요. 그것을 통해서 많은 것을 해석하면서 나와 다른 사람들을 보고 세상을 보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계관이 꼭 우리가 사용하는 안경과 같아서 어떤 안경을 쓰냐에 따라서 세상이 달라 보이는 것처럼 이 세계관이 어떤가에 따라서 삶이 다르게 보인다고 그렇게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자손들은 어떤 세계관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그들이 애굽에서 수백 년간 노예 생활을 해오는 동안에 이 다신 그 론에 기초한 세계관을 그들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여러 종류의 신들이 세상을 다스린다고 믿고 있었고, 그래서 또 상황에 따라서 다양한 신들을 섬기면서 이렇게 살아갔습니다. 우리가 열 자, 열 가지 재앙에 대한 내용을 다룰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 열 가지 재앙을 해석하는 분들 중에서 열 가지 재앙은 이스라, 이, 애굽 사람들이 믿고 있던 열 가지 종류의 그 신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이라고, 하나님이 참신이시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이제 그런 메시지가 거기 담겨 있다는 것을 지난번에 좀 나누었습니다. 애굽 사람들에게는 정말 다양한 신들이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자연스럽게 그 사회 속에서 살아가다 보니까 다신론에 기초한 그 생각을 마음에 품고 살았다는 겁니다. 이렇게 일본에 가시면 그런 일들을 지금도 목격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일본에 가면 참 놀라게 되는 게 거기 정말 엄청나게 신이 많다는, 그리고 신사가 많다는 점이거든요. 제가 예전에 어떤 기록을 보니까 일본에 한 팔백만 개 정도의 토속신이 있대요. 이게 팔백 개가 아니고 팔백만 개. 엄청난 거죠. 그래가지고요, 각종 신사가 다 있어요. 연예인이 되고 싶은 사람들은 연예인을 되고 싶은 것을 비는 신사, 운동선수들이 찾아가는 신사 있고, 각종 동식물이 다 신사가 있어요. 여러분, 고양이 신사도 있어요. 일본 식당에 가면 여러분 고양이가 이렇게 손 들고 있는 거 아시죠? 거기에도 스토리, 스토리가 있어요. 그 어떤 할머니가 꿈을 꿨는데 그 고양이, 손 들고 있는 고양이를 만들, 인형을 만들면 돈을 잘 벌게 될 것이라는, 그 집에 복이 임할 것이라는 그런 스토리가 있어요. 그래서 그 고양이 손 이렇게 들고 있는 거, 그거가 일본 식당만의 그 바다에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참 어찌 그런 걸 아직도 믿고 있을 수 있는가 생각하지만, 일본 사람들은 또 좋은 게 좋은 거 아니냐고 생각하면서 이때는 이 신을 믿고 저때는 저 신을 믿고 그렇게 믿으면서 살아가거든요. 문제는 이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런 다신론적, 이 다신교적 이 세계관이 하나의 삶의 형태를 만들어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데 큰 걸림돌이 어, 되고 있었다는 그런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다신론적 세계관을 바꾸시고자 하셨던 것이죠. 이 다신론적 이 세계관 속에는 어떤 것이 있냐면 지극히 인간 중심적인 그리고 이기적인 그런 삶의 형태가 거기 깃들어져 있고, 또 하나, 또 하나는 뭐냐면 강한 힘을 가진 사람이 모든 것을 마땅히 받아, 받아 누리는 것이 마땅하다 하는 그런 가치관이 거기에 깔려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바꾸시려고 했던 거거든요. 실제로 이렇게 신화들을 보시면요, 그곳에 나와 있는 신, 신들이 그렇게 윤리적이지가 않습니다. 신들의 이야기를 보면 막 남의 아내하고도 막 이 동침해가지고 애를 만들고 막 별일을 다 하거든요. 그리고 성격이 괴팍한 신도 있고 기분이 안 들어서 마을을 막 없애기도 하고 그런 시-, 스토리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러한 모습이 이 다신론적 세계관을 받아들이는 동안에 사람들의 마음속에도 파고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고대 사회를 보면 왕들이 신으로 자기 스스로를, 스스로를 높이잖아요. 그리고 한마디로 그 왕의 지배나 폭력이 정당화되고 또 그것을 당하는 사람들은 거스를 수가 없는 법같이 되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이 다신교적 문화 속에는 기득권을 누리고 있는 사람에게 모든 것을 다 몰아주는 그런 사회적 시스템이 거기에 깔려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구원하시면서 그것을 원하셨던 것은 아니었잖아요. 강한 자도 약한 자도 하나님의 법을 따라서 사는 공동체, 그런 백성, 또 강한 자가 약한 자를 돌볼 수 있는 그런 나라, 하나님 그런 것을 생각하신 거죠. 그리고 약한 자들이 정당하게 부나 권력이나 어떤 지위를 얻은 이들을 존중해주고 인정해주는 그런 공동체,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다신교적 세계관을 이스라엘에서 몰아내시면서 하나님의 법을 따르도록, 하나님만 섬기도록 그렇게 하고 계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나 외에 다른 신을 내 앞에 두지 말라 한 이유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자유를 누리면서 살아가고자 하시는 그런 뜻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면서 노예로 자유가 없이 살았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풀어서 자유하게 하고자 하시는 뜻으로 구원하신 거였거든요. 이 하나님 백성으로 누려야 할 그런 참 자유를 누리고자 하셨던 거죠. 그런데 우리가 굉장히 깊이 생각할 것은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참 자유가 무제한적이고 그 뭐라 그럴까 무한한 자유를 누리게 하시는 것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이 자기 마음대로 하면서 살도록 하나님께서 그런 자유를 주시려고 하신 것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이 출애굽 과정이 단순히 이렇게 무한적인 해방, 자유를 주는 해방이 아니라 어, 진정한 자유를 찾아가는 과정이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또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무제한적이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을 꿈꾸면서 이 자유를 말하지만 사실 현실 세계 속에서 그것은 존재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무엇인가를 선택하게 되면 거기에 꼭 얽어매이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좋은 것을 선택하고 선한 일에 묶이면 우리의 자유가 좀 더 많아지고, 반면에 악한 것을 선택해서 잘못된 일에 묶이면 자유가 더 없어지고, 그렇게 어, 잘못된 일에 묶이게 되면 우리가 이 노예와 같은 상황에 점점 빠져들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경우 대부분은 우리 내면에 깊이 숨겨져 있는 욕망과 관련이 있지요.
우리 내면에 있는 잘못된 욕망을 따라가다 보면 그 삶이 무질서해지면서 어느 순간 욕망의 노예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면, 그리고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가면 그 욕망의 질서가 잡히고 생기가 되찾으면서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이 생각하셨던 자유를 누리면서 살아가게 되는 줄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딱 보시고 생각하신 거죠. 이거 그냥 냅두면, 무질서하게 그냥 냅두면 사고치겠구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의 법을 따르면서 살아가라고 그렇게 십계명을 이렇게 주셨던 겁니다. 오늘날 많은 이들이 신앙생활하는 것을 짐처럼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매일매일의 삶이 너무도 분주하고 피곤하기 때문에 일터에서 돌아오고 나면 그냥 다 쉬고 싶은 마음만 많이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그 결과 그렇게 그냥 하루하루를 보내다 보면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그런 분들은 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냥 먹고 살면 그만인지 하나님을 좀 안 믿는다고 해가지고 그게 또 무슨 문제냐고, 착하게 살면 그만이지 하나님 믿든 안 믿든 그게 무슨 중요한 일이냐고, 이렇게 그렇게 말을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을 떠나서 살게 되면 세상의 목소리를 따라서 살아가게 되고 어느 순간 세상의 노예가 되어서 살아가게 된다는 그런 부분입니다. 세상이 내게 들려주는 소리를 따라서 우리가 물질의 권력의 쾌락의 사람에 매여 살게 되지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없어질 것 같으면 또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살아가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는 것을 원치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아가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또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아갈 때 이 하나님을 섬김으로 다른 모든 것에 지배를 당하지 않고 그것을 다스리면서 살아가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우리가 다스리면서 살아요. 많으면 많은 대로, 적으면 적은 대로 그것을 다스리면서 살지요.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사라지고 나면 그 하나님 주신 것들이 우리 주인이 돼가지고 우리가 그것을 섬기면서 살아가는 그런 문제점이 일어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만 섬기고 내 앞에 다른 것을 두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또한 나 외에 다른 신을 내 앞에 두지 말라 하시는 말씀에는 어, 이 믿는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가져야 할 그 신앙의 자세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은 누구시며 인간은 어떤 존재인지 생각하면서 살아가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인간을 지극히 높였던 인본주의의 끔찍한 결과를 어, 세계 이 차 대전으로 겪었던 칼 바르트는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인간이 하나님의 자리를 찬탈하여 하나님처럼 살아고자 하는 문제를 지적했고요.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인간은 인간이고 하나님은 하나님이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 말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있는 질적인 차이, 아주 근본, 근원적인 질적 차이를 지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을 수 없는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려고 했죠. 그리고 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하나님으로 하나님 되게 하라는, 우리들의 삶 속에 하나님으로 하나님 되게 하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때때로 사람들 중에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자기 자신을 섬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나의 기대, 나의 성공, 나의 욕망이 성취되도록 하나님이 일해 주시기를 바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 뜻을 좀 이루어주기를 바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다 보면 우리가 기도하고 기도응답이 안 되면 하나님께서 어찌하여 이렇게 하시냐고 어떤 경우는 막 하나님을 꾸짖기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섬기는 그런 상황이 되고 마는 것이죠. 그래서 이 포에르바 같은 철학자는 어떤 얘기를 했냐면, 이 기독교인들이 그런 모습으로 이 기복적으로 이렇게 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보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은 인간의 욕구의 투영일 뿐이라고 그런 비판을 했어요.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기독교를 폄하했지요. 그런데 여러분, 참 신앙은, 참 하나님 섬기는 신앙은 그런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욕구의 투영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욕구를 변화시키셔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믿음 생활하다 보면 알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살면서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떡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무엇을 가르쳐 주시냐면 인간의 삶에 가장 중요한 것은 떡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것이라고 그것을 끊임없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되게 신앙생활을 하려면 나의 뜻을 관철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따라가면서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살아가는 것, 그게 믿음의 가장 중요한 도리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이 뒤바뀌게 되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선순위를 바로 세우는 것. 그게 가장 먼저 중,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가장 앞에 모시면서 살아가는 것. 무슨 일을 하든 어떤 일을 하든 하나님을 앞세우면서 살아가는 것. 그 말씀을 중히 여기면서 살아가는 것. 그게 필요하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높이면서 살아가는 것. 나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을 높이면서 살아가는 것. 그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도 보면 나 외에 다른 신을, 다른 어떤 것도 내 앞에 두지 말라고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하나님 앞에 다른 어떤 것도 앞세우지 않고 하나님을 앞세우면서 하나님을 그리고 높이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참 이게 늘 고백하게 되는 게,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높이면서 살아가면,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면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높여주시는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그 은혜가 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늘 높이면서 애쓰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그것을 누리고 또 감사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넷째로 나 외에 다른 신을 내 앞에 두지 말라고 하시는 이 말씀에는 하나님을 섬길 때에 전심을 다해서 섬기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면서 살아가라는 의미가 거기 있는 거죠. 신명기 육 장 말씀을 보면 그래서 이 율법에 대한 얘기를 풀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 하나님의 모든 것을 쏟아 부어가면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할 때 마땅히 그렇게 사랑하는 것이 합당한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또 구약 성경을 보면 이 하나님이 그런 얘기 하시잖아요. 내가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그 얘기 하시잖아요. 그래서 또 그것을 안 믿는 이들은 보면 예, 또 비웃잖아요. 무슨 하나님이 질투를 하냐. 참 수준이 그렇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면 우리가 사랑하는, 나, 내가 사랑하는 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을 참지 못하잖아요.
내가 사랑한다고 하는데 그 사람이 다른 사람 좋아한다 그래서 좋아하는데도 그냥 기분이 아무렇지도 않고 그러면 그게 무슨 사랑이겠어요? 하나님의 아주 그 강한 사랑을 표현하는 단어가 질투라는 단어거든요. 하나님 질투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전심을 다해서 우리를 사랑해 주신다는, 그 아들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신다는 그 말씀이고, 또 반대로 우리에게도 진실한 사랑을 요구하시는 그런 말씀인 줄로 생각합니다. 여호수아가 마지막에 인생길을 다 마치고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불러 모아요. 처음에는 여호수아가 두령들을 불러요. 리더들을 불러요. 그래서 하나님 잘 믿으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영 미덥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백성들을 다 불러 모아요. 그리고 나서 그때 이야기를 합니다. 어, 너희가 이 가나안 땅이나 애굽 땅의 우상을 섬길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을 섬길 것인지 결정하라고. 그리고 나와 내 집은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어느 쪽을 섬길 것인지 사실 결정하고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하고 두 길을 동시에 걸어갈 수 없거든요. 그, 그런 우스갯소리 있지 않습니까? 남북전쟁 때에 북군하고 남군이 싸우니까 어, 속에는 남군 옷을 입고 겉에는 그 북군의 외투를 입고 딱 있다가 남군이 이길 것 같으면 외투를 벗고 북군이 이길 것 같으면 외투를 입고 그렇게 하려다가 양쪽에서 총알이 날라오는 바람에 아주 낭패를 당했다는 그런 얘기가 우스갯소리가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게 진짜 정하고 살아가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런 얘기도 하셨잖아요. 마태복음 육 장 보시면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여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내 앞에 두지 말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히 다른 종교를, 다른 종교에 있는 신을 믿지 말라는 어, 그 정도의 메시지로 이제 축소될 수 있는 그런 말씀은 아닙니다. 이 말씀 속에는 내 마음의 중심에 누가 있느냐 하는 것을 물으시는 깊은 뜻이 있습니다. 그것을 살피면서 살아야 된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 가운데에 하나님이 계셔야 된다는 것, 하나님이 계셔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종교개혁자 루터가 그래서 우상숭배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무슨 얘기했냐면, 당신의 마음이 붙들려져 있고 당신의 모든 것을 지탱하는 대상, 그것이 당신이 의지하는 신이라고, 그것이 하나님을, 하나님이 아니면 그게 우상숭배가 되는 것이라고, 그런 이야기를 해, 이렇게 해주었습니다. 내 마음을 온통 빼앗고 있는 것, 그게 우상이라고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혹 하나님보다 더 중하게 여기고 있는 것, 혹 아니 내 마음을 빼앗기고 있는 것, 여러분 그런 것이 있습니까? 만일 그렇다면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늘 드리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드리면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아가는 것, 그게 모든 신앙생활의 가장 근본이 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저희가 십계명의 첫 번째 말씀을 이렇게 나누었는데, 이 믿음의 가장 귀한 기초를 잘 놓게 되는, 그래서 우리들의 삶이 말씀 가운데 잘 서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첫 번째 말씀 같이 나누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늘 높이면서 살아가게 하시고, 그 말씀을 중히 여기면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우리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이렇게 섬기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